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6월 19일 State of the Game에서는 몇가지 버그 fix와 타이틀 업데이트 4에서 빠진 패치 노트를 추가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6월 20일 한국 시간으로 저녁 9시부터 점검이 있을 예정입니다. 거너를 해금하기 위한 현장 연구인 포말 파티와 광기의 동아니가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카운터가 되지 않던 버그가 픽스될 것 같습니다. 특수 탄약이 획득이 가능해지며 총 아이콘 대신 나오는 텍스처 이슈가 고쳐질 것입니다. 수리키트 관련 이슈가 픽스될 예정입니다. 아마 다크존에서 수리키트 사용 시 데미지가 안 들어가던 문제를 수정한 것 같습니다. 야생동물을 잡아도 나왔던 특수탄약이 제거되었습니다. 첫 주 raid clear 안패치가 모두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타이틀 업데이트 4가 6월 18일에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쓰기엔 진짜 좋네요.
새로운 기관 포병의 트레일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패치 노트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몇 가지 추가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특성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보조 무기를 기어 스코어 500으로 올렸습니다. 전문화 무기를 world 레벨에 맞게 scaling했습니다. 명사수 시그니처 무기인 Tech 50의 데미지를 거의 더블로 증가시키고 협궁은 아머 파괴 데미지를 50%만큼 증가시켰습니다. 점령된 다크존에 관한 내용인데요. 회색 로고가 없어지며 manhunt rank와 leaderboard가 생길 예정이라는군요. 이번 패치에 빠진 내용입니다. Firefly skill이 개선되었습니다. 빠르게 배치하며 자동 선택 시 더 좋은 경로와 targeting을 합니다. 부드럽게 사용되고 더 파워풀해졌습니다. 과연 박치기를 하지 않고 얼마나 좋아졌을지 사용해봐야 알겠군요. 콘솔 유저를 위해 화학물질 발사기를 한번 클릭으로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무자비에 대해 얘기했는데요. 폭파 데미지가 아머를 뚫고 데미지가 들어갔던 것은 절대 의도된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나올 게임 디자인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야 했다고 합니다. 개발자들은 특급 아이템이 강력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무자비를 조금 더 자세히 생각해 볼 거라는군요. 후에 무자비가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세트에 관한 내용인데요. UI를 늘리고 알기 쉽게 어떤 능력을 얻고 바뀌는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킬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타이틀 업데이트 4 이후 기관 포병을 아주 재미있게 플레이 중입니다. 조금 더 좋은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 더 핫해지고 갓해지는 디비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